넷,
세월아
이야,
너는 어찌 돌아도 보지 않느냐.
오와, 셋, 자, 자,
나를 속인 사람보다 네가 더욱 야속하더라.
이야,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심사위원분들, 아, 잠시만요. 예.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즉석에서 판단을 해서 여섯 분을 남겨야 되니까 심사위원분들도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이후의 시간은 좀 더 빠르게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네. 세 분 중에 조, 의견을 조합해서 한 분이 그냥 합격이고 불합격이고 얘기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네. 빠르게 진행해 주시면 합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합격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 우리 저희 스텝이 체크를 해드릴게요. 해드리고 자리에 앉아 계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선수님, 네. 또, 네.
자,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지원하고 계셔서 네, 빨리빨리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준비하시는 분들 일어서, 일어서서 여기 오른쪽으로 한 줄로 서겠습니다. 한 줄로 서서 기다리도록 할게요. 네. 제가 결정할게요. 알겠습니다. 자, 부르세요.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너를 자꾸.
미안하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화이팅!
네, 화이팅! 자, 갈게요.
사랑이 왜 이리 고맹가요?
어,
이게 맞는가요? 나만 이런가요? 합격입니다.
여기까지 합격이고요.
합격.
자, 어, 잠깐 우리 합격을 하신 분들 또 한 번 더 예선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되죠? 네.
네, 알겠습니다.
좀 편하게, 좀 편하게 보겠습니다. 네. 하시죠. 하십시오.
어쩌면 너도 나와 같은 꿈 꿀까. 매일 마주보면 눈 뜨는 하루.
합격, 합격. 네. 자, 거기 계신 분들은 따로 줄을 스태프분들이 세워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기 앞으로 좀 나올까요? 네. 부르겠습니다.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통과, 통과, 통과. 통과, 통과, 통과. 통과. 갑니다!
우리 다시 만날래.
합격입니다.
통과. 잘한, 예, 가서 보고 와세요. 보고 와세요.
아마
탈락, 에스에스지 랜더스. 에스에스지 랜더스 탈락. 죄송합니다.
예, 예. 아, 하셔도 돼요. 참가하셔도 되는데 탈락이에요. 죄송합니다. 하세요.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그 향이 느껴진 것.
샴푸향 실컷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배낭 메고 여행이나 갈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케이. 자, 하세요.
아무 말도 없이 나타나 내 마음을 모두 가져가. 사랑 내게는 미로 돌려줘도 빼로 더 이상.
죄송합니다. 예.
응원 열심히 해주세요. 네.
아, 알겠습니다. 자, 갑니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일 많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고맙습니다. 일 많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정말 죄송해요. 네, 죄송합니다. 정말 잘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서 네, 잘하는 분들 하겠습니다. 네.
사랑아 왜 도망가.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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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자, 하겠습니다.
펑펑 울고 싶은 날엔 널.
저도 눈물이 흐르네요. 죄송합니다. 저기, hello. 네. 어, can you, can you, can you song? Can you sing a song? Come here, come here, come here, come here, come here, come here. Come here, come here. Uh, introduce yourself, please. 자기소개하세요.
Que tiene tu espíritu que cuando me toca tengo que.
예. 우리 외국인 선수 치고분인 것 같은데, 그죠? 네, 행복해, 행복해, happiness, please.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갑니다.
슬픔은 편히 여게 코스모스로 피고.
음색 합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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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격. 아, 아, 예.
여보세요 나야 정 거기 잘 지내니? 여보세요 왜 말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아니라고. 예.
예, 반갑습니다.
한 소절만 갑니다.
예, 상화 씨, 구십구 년도 우승했을 때 천안에서 제가 노래를 한 사람이에요.
선생님, 선생님, 노래하세요.
예. 오늘 이기면 제가 한곡 쏩니다.
하나, 하나, 둘, 시작!
천두산
마스크팩 하나를 챙겨드리겠습니다.
앞달새를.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선생님. 됐나요? 또 참가자 있어요? 한 분 더? 네. 부르겠습니다. 갑니다!
사랑해 널 사랑해.
고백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참가 통과하신 분들, 네, 한 줄로 다시 한번 서겠습니다. 자, 이 중에서